머릿속에 새겨두세요. 1% 미만, 이 프리미엄을 1% 아래로 맞춰야 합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이 소위 말하는 호구가 되지 않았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가 될 거예요. 이 5단계 체크리스트는 여러분의 소중한 돈을 지켜줄 안전벨트 같은 겁니다. 하나씩 보죠. 첫째, 실시간 시세랑 환율부터 확인하고요. 둘째, 판매처에 직접 전화해서 부가세 포함한 최종 가격이랑 나중에 되는 어떻게 되는지까지 꼼꼼하게 물어보세요. 셋째, 이게 제일 중요해요. 충동 구매는 절대 안 됩니다. 반드시 계획을 문서로 만드세요. 넷째, 세워둔 그 계획대로만 거래를 실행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다섯째, 순도랑 시리얼 넘버가 적힌 보증서 받고 안전하게 보관할 계획까지 세우면 그때 비로소 투자가 끝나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는 투자의 밝은 면을 좀 봤다면 이제는 톤을 바꿔서 그만큼 중요한 어두운 면. 그러니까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핵심 위험 요소들을 좀 진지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경고입니다. 실물금은요.